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이런저런 수속을 하며 알아보니 다행히 그 집 아들은 친척네게 맡겨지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우리 아들은 징역을 피할 길이 없고 유가족에 의해 걸린 민사소송으로 막대한 합의금이 발생했습니다. 비용은 아들이 그간 모아온 돈과 집안 돈을 모조리 보태서 겨우 마련했습니다. 우리 부부 죽으면 혼자 남겨질 모질이 아들 버팀목이라도 되라고 알뜰살뜰히 모아온 돈이었죠. 그래도 우리 아들은 사지가 멀쩡하고 다 큰 아들인데 그 어린 나이에 가엾게도 혼자 된 그 부부의 아들에게 너무나 미안하고 죄스러운 마음뿐이었습니다. 제 아들 성격 하나는 착하고 순둥하게 키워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한순간에 살인자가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하루아침에 세상이 그렇게 변하고 나니 정말 밥도 안 넘어가고 살맛도 안 나더라고요. 아들과 저희 부부는 그저 죄인이 되어 끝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들은 수년간 감옥에 갔다가 출소했습니다. 아들은 매우 침울한 모습이었고 안 그래도 마르던 아들인데 정말 반쪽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렇지만 출소한 아들의 눈을 보니 왠지 저처럼 탁하지 않고 맑은 것 같았습니다. 아들은 그 마른 몸으로 더 쉬지 않고 노가다를 시작했습니다. 돈 되는 일이면 뭐든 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면 힘든 육체 노동으로 생각을 지어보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여전히 말이 없었지만 그래도 땀을 흘리며 힘들게 일하는 아들을 보면 안 좋은 생각을 하는 것 같지는 않아 마음이 좀 놓였습니다. 아들은 이제 술도 마시지 않았고 점차 건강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또 허리를 다쳐 병원 신세를 지게 되었어요. 정말 한숨만 푹푹 나왔습니다. 여전히 젊은 나이인데 반병신이 된 아들이었습니다. 정말 어떻게 아들 인생은 되는 게 없는지요. 남편도 이제는 포기를 했는지 그냥 집에서 건강하게만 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한동안 병원 신세를 진 아들은 일상생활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몸이 좀 나아졌어요.
배운 것도 없이 나이만 먹었고 미천도 없이 허리는 다쳤으니 아들이 다시 기사 일을 시작했습니다. 또 사고 칠 줄 모른다는 걱정에 우리 부부는 노심초사했는데 그래도 이제는 늙은 우리 부부가 언제까지 아들 뒷공무니를 쫓아다니며 도와줄 수 없는 노릇인지라 그래서 아들을 한 번 더 믿고 지켜봐 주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아들은 잠자코 성실하게 안전운전하는 모습이었어요. 이제는 정말 괜찮겠지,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살 수 있겠지 싶어서 아들을 결혼시키려고 백방으로 노력했습니다. 제가 눈을 감기 전에 손주 얼굴이라도 한번 보고 싶었으니까요. 노총각으로 늙고 있는 아들에게 이리저리 남편의 인맥을 동원해서 여자를 소개해줘 봤지만 아들은 한사코 거절하기만 했습니다. 어느 날은 아들에게 제 고향에 데려가 달라고 했습니다. 모자가 오붓하게 여행이라도 하자고요. 아들은 웃으면서 저를 태우고 교회를 달렸습니다. 아들에게 물어봤어요. 아들, 결혼하기 싫어? 아직 생각이 없어? 아들은 차유리 너머를 지켜보며 내가 예전부터 좀 그렇잖아. 다른 사람 책임질 자신이 없어. 쓸쓸하게 웃는 아들은 벌써 다 늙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네가 전부터 외로움을 탔잖아. 똑똑하고 야무진 여자 만나면 되지. 됐어, 엄마. 난 행복하게 살 자격이 없어. 그냥 우리 부모님이나 잘 모시고 살 거야. 시간이 지나도 아들은 자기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자기 비하를 하고 있었습니다. 애써 잊으려던 이제 겨우 성인이 되었을 피해자 아이가 생각났습니다. 그 아이를 생각하니 정말 가슴이 아프지만 어미된 마음에 제 눈앞에 있는 다 커도 철부지인 아들 때문에 더 가슴이 찢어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아이고 이놈아. 저는 그저 아들을 힘없이 두드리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 아들 나아질 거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아들이 그만 사고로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또 교통사고였습니다. 경찰에게 전화를 받은 저는 아들이 또 사고를 쳤다 하고 가슴이 철렁했지만 이번에는 아들의 과실이 아니었습니다. 졸음운전을 하던 SUV가 아들이 탄 택시와 정면 충돌하여 두 차의 운전사가 즉사했다는 거였습니다.
아들은 39살에 꽃다운 생을 마감하고 말았습니다. 아들이 죽었다는 말을 듣자마자 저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옆에 있던 남편도 전화 내용을 들었는지 제 옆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자식 하나 있는 게 평생 속만 썩이더니 허무하게 가버렸습니다. 저와 남편은 세상을 다 잃은 듯 했어요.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숨이 쉬어지질 않고 가슴이 먹먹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아들이 허무하게 가고 사망보험금만이 남았습니다. 우리 부부는 적게나마 연금도 나오고 집도 있으니 굳이 필요 없는 돈이었습니다. 오히려 우리 아들의 목숨값인 것만 같아서 깨름직하기만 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다 죽은 생이라도 그저 죽지 못해 살아갔고 그러다 보니 문득 또 생각이 나더군요. 그때 아들이 교통사고 낸 집의 아들 말이에요. 이렇게 계속 가슴에 얹힌 듯 괴로워하느니 차라리 아들과 우리 부부의 속죄를 겸해 그 아들에게 사망보험을 전달하면 어떨지 싶었습니다. 저는 아들의 유품을 정리했고 아들이 적어놓은 유족 간의 연락처를 찾을 수 있었어요. 떨리는 손으로 유가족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피해자의 친척인 듯한 그 사람은 제 말을 듣더니 피해자의 아들 연락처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정말 어려운 전화였습니다. 몇 번이나 심호흡을 하고도 가슴이 떨려서 망설였어요. 아무리 시간이 흘렀어도 절대 용서받지 못할 중죄이기에 험한 소리를 예상하고 마음을 단단히 먹었습니다. 아들이 떠난 마당에 죄값은 받았다고 생각했지만 그게 또 아니더군요. 어렵게 어렵게 전화를 하니 의외로 그 아들은 담담한 목소리였어요. 가까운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어엿한 성인이 되었지만 여전히 앳된 얼굴이 남아있는 고운 청년이었습니다. 우리 아들과 닮지는 않았어도 꼭 아들 어릴 때 보는 것 같아서 또 가슴이 아팠습니다. 저와 남편은 한참을 고개를 숙이고 있다가 겨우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아들이 사망을 했고 교통사고로 가버렸다고요. 그 청년은 저희 부부의 말을 듣더니 눈을 크게 뜨며 손을 떨더군요. 그리고 아무 말도 하지를 못했어요. 저희 부부는 사망보험금이 나왔는데 이 돈을 차마 쓸 수 없고 아들이 저지른 죄값은 평생 갚을 수 없으니 이렇게나마 전달하고 싶다고 흰 봉투를 내밀었습니다.
이런 걸로 속죄하려는 것은 절대 아니지만 우리 부부는 가질 수 없는 돈이니 받아달라고 부탁을 했죠. 흐르는 눈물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꼭꼭대며 울기 시작했고 남편은 제 손을 꼭 잡았지만 남편도 조용히 우는 것 같았습니다. 그 청년은 말을 또 못하고 있다가 메마른 목소리로 말을 꺼냈어요. 저희 부부가 평생 몰랐을 수도 있었을 사연 얘기를 청년은 들려주었습니다. 알고 보니 아들은 지금까지 몰래 그 청년을 찾아가고 돈을 보내주곤 했다고 합니다. 나이 차이가 16살 정도밖에 나진 않았지만 아들은 피해자를 자기 친아들 친동생이라고 생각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감옥에 갔다 와서도 피해자에게 사과를 하러 간 우리 아들을 아직 미성년자였던 피해자는 매몰차게 거절하고 욕설을 퍼부었지만 아들의 꾸준하고 진실한 사과에 조금씩 마음을 열었다고 합니다. 청년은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큰아버지가 잘해줘서 살아가는데 불편은 없었지만 한순간에 잃은 부모 때문에 큰 상처를 받았다고 했어요. 아무리 행복해도 속은 늘 비어 있었고 끊임없이 찾아와 사과하는 가해자를 조금씩 용서하려다가도 화가 복받쳤다고요. 지금까지 어딘가 한편을 외로운 채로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럴 거라고 자신은 평생 가해자를 용서할 수 없을 거라며 눈시울을 붉히는 청년을 보니 마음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뜻밖의 이야기에 저는 가슴을 치며 울었습니다. 이 청년도 안타깝고 제 아들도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우리 못난 아들은 아무리 속죄해도 돌이킬 수 없는 잘못 때문에 자신의 평생을 피해자를 위해 쓰기로 마음먹었던 거였어요. 하지만 이미 저질러버린 잘못, 아무리 사과해도 돌이킬 수 없는 일에 우리 아들도 이 청년도 얼마나 고된 세월을 보냈을까 생각하니 더 빨리 아들의 사연을 알아채지 못한 제 자신이 너무 밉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청년은 다시 말했습니다. 아직까지 아들을 용서할 수 없지만 아들의 비참한 죽음에는 정말로 마음이 아프다고 이 돈은 받지 않겠다고요. 하지만 저희 부부는 애고를 하며 그 청년에게 돈을 밀었습니다. 정말로 받지 않겠다는 청년에게 돈을 억지로 주어주고 다시 한번 고개를 숙인 우리 부부는 카페를 나왔습니다.
청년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면서요. 그리고 저희 부부는 매일 아들을 추억하며 살고 있습니다. 모자라지만 착했고 한순간의 잘못으로 덮을 수 없는 큰 죄를 저질러 평생을 괴로워하다 떠난 우리 부부의 못난 아들. 요즘 생각해보면 아들은 차라리 제 자신의 목숨으로라도 속죄할 수 있게 되어서 홀가분하지 않을까, 지금은 더 행복한 것이 아닐까 생각마저도 듭니다. 자신이 저지른 죄와 같은 방식으로 죄값을 치르며 떠난 아들이 그곳에서는 다 내려놓고 정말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파탄된 가정의 청년도 꼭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하며 그 소망이 이제 앞으로 남은 우리 부부의 마지막 소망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